다양한 메뉴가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보통의 대부분 프랜차이즈 매장들은 가지고 있는 메뉴가 치킨, 그리고 뭐 피자 이렇게 두 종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많아야 뭐 스파게티? 근데 여기는 다양한 안주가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물뱅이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건어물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감자튀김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, 그래서 치킨을 안 좋아하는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도 즐기고 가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오븐마루 치킨의 다양한 메뉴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아이디어들이 있잖아요. 뭐 칵테일 메뉴나 이런 것들을 같이 결합해서 하면 되게 재밌는 공간이 나오겠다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이거 좀 순간이 좀 다양하긴 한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렇게 준비를 할 게 크게 없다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레시피도 다 정해져 있고, 그래서 맛도 이제 되게 보장이 돼 있잖아요. 그 점이 가장 고르길 잘했다, 선택하길 잘했다. 아, 그리고 본사에서 항상 너무 도움을 많이 주셔서 오픈할 때도 그렇고 지금까지 특히 동규석 과장님 너무 항상 챙겨주셔서 <laughs> 그럼 실명은 빼주세요, 편집. 아니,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항상 본사에서 도움을 많이 주셔서 그 점이 너무 네, 선택을 잘했다. 이제 제가 호주에서 바리스타랑 레스토랑에서 일한 경험이 있거든요. 호주에서 했던 방식대로 손님들을 상대를 했어요. 스몰 토크를 하고, 그랬더니 처음엔 되게 어색해 하셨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, 오히려. 그래서 단골 고객들도 많이 생겼어요. 음. 저희가 시즌별로 맞춰서 칵테일을 계속 내놓거든요. 칵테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음료도 내놓는 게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되게 연령층이 다양하게 올 수 있는 게 저희 매장의 가장 특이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또 그거와 더불어서 저희가 인테리어를 되게 잘 해놨어요. 느낌은 되게 발리? 그런 거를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을 한 건데 오셔서 편안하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근데 안 그래도 튀긴 치킨이랑 칵테일은 조금 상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구운 치킨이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칵테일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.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고, 그 다음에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냥 편안하게 지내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